어, <clears throat> 분모 분자에다가 a의 x승을 곱합니다. A의 x승을 위아래 곱해줍니다. 그러면 이제 분모는 이렇게 곱하면은 a의 이엑스승 더하기 이렇게 곱하면은 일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은 a의 사엑스승 빼기 이렇게 곱하시면은 a의 마이너스 이엑스승이 된다. 그러면 이제 끝났습니다. 어, a의 이엑스승은 이입니다. A의 이엑스승 이니까 분모는 이 더하기 일이 되고 a의 이엑스승이 이라는 것은 양변을 제곱해 주시면은 a의 사엑스승은 사가 된다는 얘기니까 분자는 사 마이너스가 되고요. 자, a의 마이너스 이엑스승은 a의 이엑스승의 역수이므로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분모는 삼이 될 거고요. 분자 분모에다가 다 이를 곱해서 정리를 합시다. 그럼 분모는 육이 되고 분자는 팔 마이너스 일, 그래서 육분의 칠이 되겠다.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십삼이 되겠습니다.